플릭도 아니고 약간 날아가듯이 상대방 움직임을 항상 보면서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는 횡회전 서비스를 백쪽으로 왔을 때 리시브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로 횡회전 서비스가 좀 짧게 왔을 때 첫 번째 그냥 횡만 먹었을 때 리시브를 보여드릴게요. 커트. 샷. 첫 번째 각도를 설명드리면 지금 라켓을 잡고 있는 횡회전, 이렇게 상대방하고 똑같이 만들어서 이 상태로 그대로 각을 세워서 횡만 먹으니까 눌러주듯이 약간 찍어서 짧게, 좀 길은 느낌보다 길으면 임팩트가 없으니까 조금 더 짧게 앞에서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내려가는 것보다 라켓 끝을 완전히 세워서 이렇게 세우셔야지 누르기가 편하고 공이 타고 올라가는 걸 방지하면서 안 뜨게, 이렇게 안 뜨게 보낼 수 있어요. 그리고 좀 더 공격적으로 카트를 보낼 수 있고, 이렇게 내려갔을 때는 넣어주세요. 예. 내려갔을 때는 아무래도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세워서, 예. 항상 각을 좀 더 세워서, 그리고 약간 빠른 박자로 공이 튀어 올라오는 걸 좀 더 빠른 박자로, 예. 이렇게 눌러주셔야 아무래도 편하고, 기본 횡회전이 먹었을 때는 아무래도 그 다음 플릭, 이거는 원래 화치던 식으로 각을 맞춰서 보내준다, 친다는 느낌보다 이렇게 화치듯이, 예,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그 대신 항상 안쪽 각을 안쪽으로 쳐다보고 각을 똑같이 맞춘 상태에서 카트를 대려고 하다가도 그냥 이렇게 백핸드 횡회전 한번 넣어주세요. 백 횡회전보다는 각을 맞추기가 편하죠, 아무래도. 예. 백핸드 횡회전이 왔을 때는 각을 만들어야 되지만 다시 넣어주세요. 많이 꺾어야 되지만 이건 꺾을 필요가 없죠. 평범하게 그냥 잡은 상태에서 여기서 좀 더 임팩트를 주고 싶다면 손목인데 좀 불안하면 그냥 팔로만 이렇게 스윙하듯이 말 그대로 포핸드를 치듯이 그냥 앞에서, 이게 좀 이제 길게 나왔다. 예, 길게 나왔다 치면 똑같이 활을 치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약하니까 대주는 것보다 이제 드라이브, 예. 이렇게 위에서 이때 힘을 좀 많이 주지 말고 그냥 각을 약간 더 많이 숙인 상태로 볼 윗면을 친다. 예. 볼 윗면을 쳐서 스윙을 그리듯이, 오는 힘을 이용해서 그냥 그리듯이, 쭉 그리듯이 좀 더 여유있게 오른발을 살짝 빼주면서 잡아주고 드라이브. 예. 빼주고 드라이브, 빼주고 드라이브, 다시 드라이브. 약간 이제 카트성을 섞어서 한번. 많은 분들이 반회전 반카트를 제일 어려워하시는데 오히려 횡회전과 반회전 반카트가 먹을 때는 차라리 오히려 횡회전보다 카트 대기는 편해요. 예. 너무 찍지만 않게, 카트가 있으니까 찍지만 않게, 오히려 뜨는 걸 방지해서 살짝만 눌러주듯이. 기존 내가 이 정도 많이 눌렀다고 찍었다고 생각하면 횡회전보다 반회전 반카트는 살짝만 눌러주듯이 짧게 대주던가 길게 보내주던가. 예. 리시브를 할 때 제일 중점적인 거는 정말 짧게 주던가 투바운드로, 아니면 길게 상대방 공격하게끔 주고 그 다음에 지키고, 아니면 공격을 안 주고. 예. 오히려 반회전 반카트는 짧게 놓는 게 더 편하죠. 이것도 똑같이 약간 빠른 박자로, 똑같이 빠른 박자로. 플릭을 할 때는 약간 면을 좀 열어서 숙이는 것보단 카트가 약간 있으니까 약간만 열어가지고 손목으로 툭, 손목으로 툭. 이제 길게 넣어주세요. 드라이브 걸어볼게요. 이제 아까는 그냥 횡회전보다 반회전 바깥에는 힘이, 그냥 횡회전보다 힘이 없기 때문에 약간 내가 더 힘을 보태서 임팩트를 주셔야 돼요. 툭. 요거는 약간 챈다는 느낌으로. 아까는 좀 길게 갔으면 얘는 스윙을 좀 짧게 짧게 친다는 느낌. 임팩트로 탁. 예. 짧게 임팩트로 탁. 자세를 낮추고. 이때 자세가 많이 서 있으면 너무 들어올리다가 날아가는 게 많으니까 자세를 많이 낮춘 상태에서 볼을 높은 걸 쳐야 돼요. 아무래도 깎기 때문에 볼이 약간 튀어 올라오고 하는 시점에 약간 좀 빠르게. 다시 투, 이렇게 투. 약간 채주듯이 짧게. 약간 심화 버전으로 반회전 반카트가 좀 짧게 들어왔다. 기존도 뭐 카트를 대거나 이제 플릭을 하거나 조금 이것보다 길게 나온다 그러면 드라이브 걸 수도 있고, 이제 그 다음으로 날려주는 거. 예. 상대방 박자를 안 맞춰주게 치는 것도 아니고 카트 반 플릭도 아니고 약간 날아가듯이 상대방 움직임을 항상 보면서 그 다음에 박자를 좀 더 천천히 빨리 주는 것보다 아까 같은 경우는 좀 더 빨리 카트하거나 예, 빨리 플릭했죠. 그러면 그 다음에 좀 천천히 상대방 움직임 보면서 그 다음에 움직임을 보면서 그 다음에 천천히 들어갈 수 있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박자가 안 맞으면 상대방도 좀 그것도 어려워하니까 박자를 안 맞춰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천천히 상대방 보고 천천히. 제일 중요한 건 그 다음엔 코스죠. 그래야지 이제 그 다음 볼을 대비를 할 수 있으니까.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횡회전 각을 똑같이 잡지 말고 짧게 넣어주세요. 횡회전만. 그냥 일반적으로 카트를 댔을 때 항상 상대방하고 맞춰서 이렇게 돼야 되지만 똑같은 각을 잡지 반대각을 한번 잡아볼게요. 원래 반대각이면 날아가야 정상이죠. 이렇게 반대각을 잡았을 땐 날아가죠. 그죠? 이거를 만약에 들어가게 하려면 임팩트. 반대각이 있으려면 내가 아무래도 이렇게 보내는 건 편해요. 대주면 그냥 알아서 이렇게 가겠죠. 근데 이쪽으로 보낼 때 더 사이드로 보내고 싶다. 근데 이렇게 보내면 사이드로 안 가죠. 회전이 많을 때. 그땐 보내고 싶으면 반대각이지만 좀 심화된 버전으로 임팩트가 좀 더 있어야 돼요. 더 짧게 이렇게 반대각을 잡고 짧게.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임팩트가 좀 좋고 그럴 때 써먹어야지, 아니면 날아가는 경우가 좀 많죠. 위에서. 그리고 박자는 좀 빨라야 되고, 더 눌러주려면 앞에서 더 짧게 짧게 이렇게. 똑같이 플릭도 똑같이 회전이 먹으니까 임팩트가 있어야 돼요. 예. 그만큼 임팩트가 있어야지, 이게 만약에 늘어진다 그러면 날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때 반대각을 잡을 때는 좀 더 임팩트가 있게 짧게 툭, 예. 툭.